안녕하세요. 네, 이슈터치 박상준입니다. 오늘은 어, 어플 보안과 새로운 여론조사 방법을 연구하고 계시는 김주한 연구원님을 계시고 모시고 어, 잠깐 노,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본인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잠깐 부탁드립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어, 방금 소개받은 저 김주환입니다. 어, 저는 그 알오티씨로 군생활을 하면서 어, 제가 이제, 이제 그 부대에서 이제 전산실장을 좀 하다가 그게 계기가 되어가지고 이제 계속 이제 시스템 개발 쪽을 해왔습니다. 한 지금 이십칠 년 어, 이렇게 해왔는데요.
네.
어, 하다가 또 이제 어, 이렇게 이 보안 앱을 필요해서 이제 개발하게 됐습니다.
제가 잠깐 이제 오늘 인터뷰 전에 하셨던 일을 조금 들어보니까 어플 관련돼서 보안하고 뭐 여론조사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또 그 기능을 좀 개발하고 계시더라고요. 지금까지 진행했었던 일에 대해서 잠깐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아, 예.
음.
아, 저는 이제, 아, 시스템, 그러니까 삼성 에스디에스에서 이제 근무하다가, 아, 지금 그 일본에서도 한 십오 년 정도 이제 일을 이렇게 해왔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계속 지금까지는 이제 시스템 개발 쪽으로 일을 해왔는데, 어, 모든 사람들이 이제 불편해하는 부분이 이제 그런 인증 쪽. 네, 그래서 이, 이, 그게 이제 어떤 게, 어떤 계기로 되어가지고 알게 돼서 이제 그쪽을 개발했습니다.
음, 그럼 방금도 말씀하셨던 원터치 관련해서 얘기하셨는데 그런 원터치 앱이라는 게 어떤 걸 말하는 건가요?
어, 우리가 사실 이제 모든 이제 이 시스템에는 이제 인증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 복잡하죠. 이제 뭐 인증번호도 받아야 되고 뭐 때에 따라서는 뭐 공인인증 등도 하라는 등 뭐 제가 해도 뭐 복잡해서 가끔씩 막 짜증날 때가 있던데, 예.
예, 복잡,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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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왜냐하면 우리가 대면에서 할 때는 사실 인증이 필요 없습니다.
네.
지금 뭐 의원님하고 바로 대면할 때는 서로 인증이 필요 없는데, 이 비대면 온라인상에서 비대면에서 만나면은 상대방이 맞는가,
그렇죠. 음,
그 확인할 방법이 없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래서 이제 뭐 이제 아이디 패스워드라는 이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몇십 년 동안 아이디 패스워드 방식 쭉 해왔고, 그리고 이제 이것은 아이디 패스워드 같은 경우는 일단 기억해야 하잖아요.
음.
머릿속에 이제 기억해야 되기 때문에 사람이 이제 기억에, 기억하는 데 한도가 있고, 뭐 한두 개도 아니고 이제 한두 개면 괜찮은데 이게 뭐 수십 개 된다면은 그걸 기억할 사람들이 아마 많지는 않죠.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어떻게 하면은 뭐 이제 시- 그 비대면 상태에서도 이게 쉽게 그걸 인증할 수 있을까 하다가 이제 이걸 권하게 됐습니다.
음. 그 간단, 그러니까 가입이 간단하다는 장점이 있는 대신 뭐 보안 문제 같은 건 따로 뭐 문제가 되는 게 없나요?
예. 그게 이제 사실 어, 우리가 아이디 패스워드 같은 경우는 이제 해킹이 가능하거든요.
네.
중간에 이제 데이터 이제, 이제 데이터 망을 통해서 흘러갈 때 그때 이제, 이제 그 아이디 패스워드를 이제 그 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이 컴퓨터에다가 이제 그 악성 코드를 심어가지고 이제 거기서 이제 키보드 조작하면은 이제 그, 치, 그 아이디 패스워드 칠 때 이제 그것만 좀 이제 빼가는 게 이제 키보드 해킹 같은 게 있는데, 어, 이제 저는 이제 이게 그걸 이제 그 이게 간단, 보통 이제 보안은 간단해지면은 이제 보, 이제 심플해지면 이제 보안의 이제 위험성이 높아지고, 높아지고 일반적으로 보안이 높아지고, 높아지고 보안을 강화하면은 굉장히 이제 복잡해서 사람들이 불편한 게 지금까지 보안 방법인데, 저 같은 경우는 어, 이게 전화라는 게 이 전화국에서는 그 사람이 이게 쓰면은 돈을 받아야 하거든요.
음. 네. 네. 그렇게 생각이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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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데이터를 얼마 쓰는지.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그냥 뭐 간단하게 메시지를 보내도 이 이동통신사는 내가 얼마 몇 바이트를 썼는가, 그리고 누가 썼는가, 그걸 알아야 나중에 돈을 청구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걸 그 원리를 이용한 겁니다, 이게.
네. 아, 그러면 이렇게 간단한 회원 가입이라든지 로그인 같은 걸 한번 보여주실 수 있- 있으신가요?
예. 예, 한번 제가 지금 이, 이 아이패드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먼저 한번 태블릿 피씨에서 한번 해놓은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니, 그 지금 스마트폰은 너무 작아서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예, 태블릿 피씨에서만
네. 예. 지금 제가, 어, 예.
이렇게 이쪽으로 보여주시고, 네.
제가 이제 여기 있는데 좀 레퍼런스를 하고 있는데 전자정보인협회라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사이트에서 한번 제가, 어, 일반적으로 좀 아이디 패스워드 방식으로 이제 로그인 하잖아요.
네. 일반적으로 다 그렇게 하, 하고 있죠.
예, 예. 그리고 이제 회원가입 하려면은 뭐 이제 복잡하게 하는데 제가 한번 회원가입부터 한번 하고 간단하게 한번 회원가입부터 해보겠습니다.
네.
터치하면은 이제 여기는 이제 큐알코드가 뜨거든요.
네.
그럼 제가 이제 개발한 그 앱을 가지고 저는 여기서 조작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조작하지 않기 때문에 어, 여기에 가령 악성 코드가 이렇게 심어 있다 할지라도 여기서 이제 뭐 할 수가 없어요. 그 뭐냐, 그 딱 하면 여기 이제 인증됐다고 나오죠.
아, 바로 가입이
예. 그래서 바로 하면서 이렇게 나오고, 예.
로그인이 됐네요. 네.
그리고 제가 회원 탈퇴하고 하면 회원 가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원 가입 마찬가지로 회원 가입은 굉장히 복잡해져 이게.
네.
딱 나오면서 여기서 아무 조작도 안 했지만은 바로 이제 여기 기본 정보를 갖다, 예, 이거 딱 떠가지고, 예, 뜨라면서 여기서 내가 이제 보고 이제 확인만 해주면은 회원가입이 끝납니다.
아, 그러니까 핸드폰 가입할 때 그 기본 정보가 바로 사이트로 들어가는 거네요. 아, 예.
아까 로그인도 마찬가지로 아까 로그인 보여주셨죠.
네.
딱 하면은 여기서 아무 조작 안 해도 그냥 로그인 돼. 그러니까 아이디 패스워드가 필요 없는 것이죠.
음, 근데 중요한 건 이제 핸드폰 관리를 좀 잘해야겠네요. 혹시라도 잃어버린다든지 이러면 좀
근데 그 상관없어요. 핸드폰에는
또 화면 잠금 장치가 들어가니까.
화면, 화면에 여기는 정보가 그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단순히 얘는 내가 이제 기술적으로 딱 내가 누르면은 여기서 랜덤하게 이 네트키를 발행해 주거든요. 그럼 이제 그걸 큐알코드로 받아서 얘는 그냥 전달하는 역할밖에 안 하기 때문에 여기에는 그 정보가 저장되지 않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래서 잃어버리면은 바로 해서 이제 핸드폰 바꾸고 새로운 폰 한다는 것만 하면 되는 거죠.
음.
예.
그 제가 직접 보니까 아주 간단하고 가입하고 뭐 비밀번호 아이디를 기억을 안 해서 좀 참 편리한 점이 있는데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아까 말씀하셨던 것 중에 뭐 망중립성과 무임승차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이런 논란에 대해서는 또 어, 연구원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게?
예. 이게 그 망 중립성하고 무임승차론의 그 논란은 스마트폰이 나오기 전에는 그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이 통신사에서는 사용자들이 어 이걸 가지고 전화를 하거나 메시지를 쓰면은 그게 다 돈이었거든요. 그 때문에 문제될 게 없는데 이 스마트폰이 나오고 나서부터는 이걸, 이것으로 어 사용자들이 뭐냐 무료 전화를 하고 카카오톡처럼 이제 무료 메시지를 사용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통신사에서는 그 전에 다 수익원이었는데 지금 이제 수익원이 안 되면서 그냥 안 되는 것만 하면 괜찮은데 트래픽을 엄청나게 발생시킵니다.
네. 네. 음, 음. 네.
페이스북, 카카오톡, 뭐 그 이런 것들이 수익, 이게 엄청나게 트래픽 발생시키니까 통신사에서는 또 망 투자를 아, 안 하면 안 되게 됩니다.
음, 네. 그렇죠. 예.
그런데 투자를 해도 회수할 수 방법이 없죠.
없죠. 음, 그래서 이제
그래서 계속 이제 그렇게 되니까 이 너네들이 이제 지금 무임승, 우리가 깔아놓은 망에 너네들이 무임승차한다 가지고 이게 논란이 되는데, 저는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은 통신사한테 수익을
네.
수익이 돌 수 있는 방법이 나오면 돼요.
음,
근데 지금 구조에서는 지금 구조에서는 통신 콘텐츠 업체하고 통신사 간에 있어서 그것을 해결할 방법이 저는 봤을 때 좀 어렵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콘텐 지금 여기서 얘기하듯이 무임승차하니까 너네한테 비용을 내라고 하면은 콘텐츠 업체들은 그것을 다시 사용자한테 돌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겠죠, 아무래도.
그럼 사용자는 나는 내가 이걸 쓴다고 이미 요금제 해가지고 다 돈을 내고 있는데 왜 또, 또 내는 구조이기 때문에 사용자는 이중 부담이 되는 겁니다.
음,
예.
그러니까 그 문제는 조금 더 이제 전문적으로 연구가 되어야 할 부분인 것 같고요.
예.
제가 이제 저도 지금 정치를 하고 있으니까 이제 연구원님 하시는 이런 어플이라든지 이런 걸 보니까 조금 이제 그 저쪽 분야 저희가 활동 제 활, 분야랑 연결을 시켜보면 이렇게 원터치로 회원가입도 가능하고 그리고 뭐, 뭐 간단하게 조작으로도 활- 활용할 수 있고 이런 부분을 좀 활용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여론조사 부분 같아요.
예. 예. 예.
왜냐하면 기존에 제가 저도 많이 해봤지만 기존에 리서치 회사 같은 경우는 전화를 해서 물어본다든지 뭐 버튼식 핸드폰 버튼식으로만 이렇게 하라고 하거든요.
예.
근데 일반적으로 보면은 이런 버튼식이라든지 통화를 길게 하면 보통 사람들이 잘 여론조사를 응하지 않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적극 그 사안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지지하시는 분들만 끝까지 하기 때문에 어차피 여론조사가 그 목적으로 하면 그게 높게 나올 확률이 높더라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게 지금 모든 대부분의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쓰니까 지금 현재는 뭐 여론조사가 공정하네, 그리고 뭐 왜곡되네 이렇게 논란이 많은데 이런 원터치 앱이랑 여론조사랑 만약에 연결이 된다면 주, 국민들에 대한 생각을 조금 더 그 정확하게 이제 받아들일 수 있는, 반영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것 같은데 그 연구님 생각은 어떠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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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여론조사하고 지금 생각하신, 활용하시는 이 원터치 어플이랑 좀 연결시켜준다면.
예.
예.
저는 이제 이게 되면은 이제 스마트 민주주의가 가능해진다고 봅니다.
아, 스마트 민주주의.
예.
예.
그전에는 이제, 이제 광장 민주주의는 사람들이 모여있잖아요.
네.
근데 지금은 그건 이제 어렵고, 그래서 이제 여론조사라는 걸 통해 가지고 이제 그것도 이제 과학적 방법이라고 이제 하긴 하는데, 이 샘플링을 해야 하는데, 그게 정말 국민을 정말 대표할 만한 샘플링이, 샘플링인가.
음. 네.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의문의 여지가 있고, 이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제 전 세계적으로 그런 문제들은 이제 제기가 되고 있는데, 예,
음. 그렇죠. 그 저번 대선, 미국 대선을 보더라도 여론조사하고 뭐 결과가 달라졌고, 그 여론조사 대상자는 이때까지는 수동적이었잖아요.
예, 예, 예,
리서치 회사에서 전화를 가야만 자신의 의견을 표출할 수 있었고, 그것, 그것도 만약에 자기가, 자기한테 연락이 안 오면 자신이 아무리 어떤 찬반의 의견이 있더라도 그것을 여론조사에 반영할 수 있는 방안이 없었죠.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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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와, 그 연락이 오더라도 내가 하려고 하는데 저쪽에서는 이게 그 샘플링 대상이 아니다고 하고 끊어버리면은 할 수 있는 나이도 이미 그 나이 때는 연령대는 찼다 하고 끊어버리면은 하고 싶어도 반영할 수 있는 방법이 지금 없는 거죠, 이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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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없죠, 이제.
예.
근데 이제 말씀하셨던 이런 지금 어플이나 스마트 민주주의가 이거랑 가능, 그 가능하다고 이제 보시는 거죠, 이제.
네. 그렇죠. 이제 만약에 어떤 이슈가 있고 정말 국민들이 국민들한테 의견을 묻는다. 그러면은 그것만 알려주면은 사용자들은 그따 들어와서 그냥 터치만 하면은 자기 의사를 반영을 하게 됩니다. 이게. 그리고 하, 그리고 디바이스 인증을 하기 때문에 두 번 인증, 두 번을 표현을 못, 하나에 하나, 한 표밖에 표현을 못 합니다.
네. 아, 중복해서 이제 여론조사 힘들다.
중복은, 중복은 안 됩니다. 예.
혹시 지금 그러면 여론조사 실제로 이렇게 뭐 해봤던 어플이라든지 아니면 했던 그 사안에 대해서 지금 하고 계신 게 있나요?
네. 아, 한번 제가, 우리가 저번에 이제 신고리 원전 오, 육 호기 그 해가지고 탈원전에 대해서 이제 찬반 투표를 한 사이트가 있거든요.
네. 네. 아, 예, 네.
근데 많이 이렇게 홍보, 이게 뭐냐, 홍보가 안 돼가지고 많은 사람이 하지 않았지만은 그런 사이트가 있습니다.
네. 네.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예, 원전 지지요 점 케이알이라는 그런 사이트인데요.
네.
자, 여기에서 이제, 이제 기본적으로 처음 할 때는 일 단계는 이제 앱 설치하는데, 이게 터치만, 터치해서 앱 설, 터치하면은 바로 이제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할 수 있도록 딱 나오는데, 그, 그 뒷, 뒷부분은 뭐 똑같은 방법일 거고, 여기서 이제 터치 한 번이면은 이제 참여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게 터치 한 번이면은 그냥 회원가입이 되면서 바로 이제 여기서 이제 해가지고 탈원전 찬성이냐 반대냐, 예, 그러니까 바로 여기서 놓고 뭐 자기가 어, 찬성이냐 반대냐 딱 누르기만 하면은 바로 이제 이게 이, 바로 리얼 타임으로 이제 결과가 예, 표시가 됩니다.
네. 네. 음, 의견을 할
예.
아, 그러니까 보면 되게 좋은 것 같네요. 왜냐하면 어, 뭐 본인이 이제 핸드폰만 있으면 핸드폰만 있으면 자기가 자신의 의견을 충분히 반영시킬 수도 있고, 왜냐하면 각종 사이트라든지 이런 데 보면 또 가입을 해야 되고 또 그 뭐 거기에 대해서 다시 자기가 컴퓨터를 하건 다시 또 가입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연구원님 하시는 이 어플은 어떤 국민 여론을 좀 반영할 수 있는 하나의 대안이 될 수도 있, 어, 있다는 생각이 좀 어, 들어서 어, 그러면 이런 것들을 좀 중요한 것은 홍보가 많이 되겠네요.
예. 예, 예. 예. 예.
말씀대로 탈원전이다 하면 그것에 대한 어플을 좀 많이 홍보를 해서 참여를 많이 할 수 있으면 더 좋은 데이터를 얻을 수가 있겠네요.
예. 그래서 이제 그렇죠. 이게 사람들이 써보면은 이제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맛을 안다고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써본 사람들은 어 이게 좀 많이 됐으면 좋겠다.
음,
이제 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 이제 그런 이제 그 궁극적으로 이동통신사가 해야지만은 아직 뭐 그쪽에서는 반응이 없으니까 그렇다고 이제 저는 이렇게 할 수, 그 할 수, 그렇다고 해서 이제 일을 못하는 게 아니라 할 수 있는 사이트들 엄청 많, 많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제 뭐 공모전 같은 데도 이제 이걸, 이걸 적용해서 이제 평가를 할 때 그냥 터치만으로 이제 평가를 할 수 있고 이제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 뭐 제가 이제 지역 현안이랑 또 연결을 시켜 보면 시에서도 어떤 정책을 추진할 때 주민들의 생각을 좀 들어볼 필요가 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것이 지금 현재로는 그런 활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의 의견을 주로 뭐 들을 수밖에 없어요. 뭐 통장이라든지 주민자치위원들.
예,
근데 이것이 만약에 공식적으로 한 시에서 이 어플을 만든 다음에 어떤 정책을 결정할 때 시, 어, 시민들한테 시민들의 생각은 어떤가, 이걸 찬성하냐 반향, 반대하냐, 그러면 그것을 여론조사를 통해서 하면 비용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들거든요.
예, 예, 그쵸, 예,
그것이 이제 나오기가 되게 오래 걸리는데 이 어플을 이용하면은 뭐 단시간에 많이 참석하면 많이 참석할수록 금방금방 또, 어, 시민들의 어떤 이 여론을 좀 받아볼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되겠네요, 이게.
예. 그렇습니다. 여기는 이것은 그냥 그, 이, 그 인증, 간편하게 인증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이제 물론 다른 데도 이제 하려면은 이제 뭐냐 중복, 중복 안 하게끔 하려면은 그 아이디라든가 패스워드 방식으로 이제 인증을 하면은 이제 중복을 막고 이렇게 여론조사 할 수가 있는데 아이디 패스워드 이 방식으로 하면 사람들이 참여가 저조합니다.
네. 네. 저조하죠.
예, 그리고 아이디 패스워드는 일단, 일단 회원가입을 해야 하고 아이디 패스워드 참여가 저조한데 이것 같은 경우는 그 사이트에다가 이거 인증을 터치만 하면은 그냥 회원가입도 터치만 하면 되고 터치만 하면 로그인 돼서 바로 자기 의사 참여가 되기 때문에 뭐 특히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굉장히 편리하죠.
아무래도. 음. 방금 말- 말씀하신 것처럼 나이 드신 분들은, 어르신들은 뭐 아이디랑 패스워드 기억하시는 것도 힘드시고, 그런데 이제 원터치로 하면은 본인들의 의견을 좀 어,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수단이 될 수 있네요.
예. 그쵸, 반영하죠. 예.
아, 저희가 볼 때 이거 스마트 민주주의란 표현도 참 좋은 것 같고요.
예.
이제 그 국민들의 생각이라든지 그리고 국민들이 어떤 걸 원하는지에 대해서 짧은 시간에 바로바로 알 수 있는 아주 좋은 수단인 것 같은데 좀 홍보가 좀 많이 됐으면 좋겠고요.
예.
또 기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계속 연구하고 계시니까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연구를 해서 좀 더 이렇게 업그레이드된 그런 모습으로 더 활용을 할 수 있다면 아주 지금 좋은 음, 어플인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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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연구원님 앞으로의 뭐 계획 같은 게 또 있으시면 잠깐 얘기해 주시겠어요?
예.
어, 사실 이제 이걸 우리가 그 요즘 이제 그 대한민국의 이제 건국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들 뭐 하면서 뭐 그 태어나지 태어나지 말아야 할 그런 나라처럼 이렇게 표현 그런 표현들이 많이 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정말 그런가?
음, 네.
그래서 이제, 이, 이제 우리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 바로 알릴 수 있는 그런 것을 지금 공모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제 오늘 그동안 한 달 동안 테스트를 쭉 해왔다가 오늘 이제 십이월 일일부터 내년 이월 이십팔일까지 삼 개월 동안 이걸로 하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예, 역사 바로 알기 하면서 건국 대통령 이승만과 한미동맹에 대해서 어, 지금 하는데, 이것은 우리가 공모전 하면 보통 생각하는 게 내면 어떤 작품성 같은 건 이제 전문가들이 전문가 이제 평가위원단이 구성되어 가지고 전문가들이 이제 이걸 평가를 하잖아요.
역, 역사 바로 알기네요. 네. 네.
근데 여기는 어, 여기에 대해서 다 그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 한미동맹에서 연구를 많이 하신 분이 강의 동영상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강의 동영상을 어, 보고 우리가 백자 편 댓글 달듯이 백 자 이상 이백오십 자 이내로 그 소감문을 작성해서 딱 올려주면은 이제 평가를 누가 하냐?
네.
우리 네티즌이 합니다.
아, 네. 뒤 보고.
네티즌 평가하는데 그게 이제 딱 터치, 터치로 이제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이걸 하루에 한 번씩 들어와서 터치를 하게 되면 삼 개월이면은 한 사람이 자기가 표현할 수 있는 표현은 한 구십 표 정도 되겠네요.
음, 구십 표, 구십 표 정도 되네요.
근데 결과, 결과적으로 이게 자기 가족이라든가 옆에 있는 사람만 가지고 안 되고 친구들, 교회나 학교에서 친구들을 많이 확보해가지고 이승만 대통령도 내가 이런 거 하니까 한번 해봐.
음, 네. 음,
그러면은 그게 뭔데 물어볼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이승만 대통령 제가 설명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음,
설명하고 하면은 이제 그 친구가 와서 들었다가 이게 뭔데 하고 와서 그 친구도 이 동영상을 한번 보게끔 하려는 게 이거 해서 아 정말 아 이승만 대통령 이거 알면 이승만 대통령이 정말 그 위대한 분이시구나.
음, 음,
존경심을 스스로 가질 수 있는 그런 이제 운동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쪽을 시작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걸 이제 하드웨어적인 뿐만 아니라 방금대로 이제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에서 그런 역사 바로 알기도 하고, 그리고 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우리 국내 사정에 대해서 어떤 왜곡된 사실이라든지 그것을 좀 바로잡고 싶다. 그리고 그리고 바로잡은 의견에 대해서 국민들의 의견을 좀 물어보고 싶다 할 때는 이제 점점 더 계속 그런 주제는 계속 계속 개발해 나가 계신, 나가 계시겠네요.
예. 그렇죠. 이슈가 일단 여기는 핵심적인 게 간편하게 인증한다는 게 핵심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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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간단하게 자신들의 의견을 어, 표출할 수 있고, 그것을 이제 그 받아볼 수 있는 이제 그런 장점이 있으시니까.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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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네,
그러니까 뭐 간단하게 뭐 가능해 뭐 이슈가 있을 때마다 서명운동, 그다음에 찬반투표, 설문조사.
네, 네, 네,
그러니까 제가 금방 이승만 대통령 공모전에 대해 공모전 같은 경우, 예.
할 수도 있고, 음,
이제 현재 이제 그것들은 다 이렇게 이미 해왔고 앞으로도 이런 이슈가 있을 때마다 이것들은 계속 해나갈 예정입니다.
네. 아, 연구원님 오늘 많은 얘기를 들었고요. 이제 말씀대로 그런 여러 가지 이런 주제라든지 그리고 간단하게 바- 반영할 수 있는 방법, 이것들이 좀 더 어, 연구되고 개발이 된다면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여론조사가 왜곡됐다는 그런 얘기도 없, 없을 뿐더러, 그리고 국민들이 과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걸 원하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좋은 어플이 될 것 같다는 이제 생각이 들면서 오늘 이제 연구원님하고 말씀, 이야기는 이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알겠, 감사합니다.